사랑을 찾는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할 이야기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나는 SOLO, 나는솔로 23기 로맨스가 착각과 오해의 늪에서 허우적거렸다. 방송한 SBS Plus와 ENA의 리얼 데이팅 프로그램 나는 솔로에서는 2순위 데이트 선택으로 아수라장이 된 솔로나라 23번지의 이야기가 펼쳐졌다. 설레는 데이트와 진심 어린 대화, 웃음과 눈물이 교차하는 순간들까지. 이번 방송은 사랑을 찾기 위한 현실적인 모습과 고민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특히 솔로 남녀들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갈등을 풀어나가는 과정은 우리의 연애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진심 어린 사랑과 관계를 찾아가는 이들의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나는 솔로를 만나보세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23기 출연진들의 진솔한 사랑 찾기 여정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것입니다. 앞서 2순위 데이트 선택에서 영숙 영자 순자에게 몰표를 받으며 세컨드의 아이콘이 된 영철은 이날 단 한 명에게도 1순위 선택을 받지 못한 속상한 마음을 다른 솔로남들에게 털어놨다. 이에 영호는 지금의 상황은 다 형이 자초한 것이라며 그 사람들 입장에선 형이 여기저기에 걸친 것처럼 보이는 거다. 개인주의를 발현해야 되라고 한 명에게 직진하라고 진지하게 조언했다. 복잡한 마음을 안고 영숙 영자 순자와 3, 1 데이트를 하게 된 영철은 내가 2순위인 이유가 뭔지? 라고 직접적으로 물었다. 이에 영자는 솔직히 난 번복했다. 영철님의 순위가 하락했다. 어제는 1순위였는데 라고 운을 뗐다. 그러면서 이건 결혼을 권장하는 프로그램이다. 위아더월드 이런 건 안 된다라고 우정 쌓기에 집중했던 영철의 뼈를 때렸다. 3, 1 데이트 후 영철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감정선에 충실했어야 하는데 영자의 말에 반성을 많이 했다고 말했다. 막걸리 데이트를 결정한 영수현숙은 족발집에서 화기애애한 대화를 나눴다. 영수는 내 1순위는 너라고 인터뷰 했다고 현숙에게 어필했다. 그러나 자녀 계획 등 결혼과 관련된 현숙의 질문에 영수는 애매모호한 답을 내놨고 데이트를 마친 현숙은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대화 자체는 재밌었지만 딱 거기까지였다. 뭔가 열정이 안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라며 영수에게 호감이 식었음을 드러냈다. 광수는 그토록 원하던 길픽 옥순과 데이트를 하게 됐는데 옥순에게 1순위라고 거론한 사람은 나밖에 없었다. 신기할 정도로 너에게 관심 있는 사람이 적더라고 해 옥순의 심기를 건드렸다.
옥순은 너는 내 길을 팍 꺾어놨어라며 서운해했다. 그럼에도 광수는 내가 어떻게 해줄 말이 없네라고 답해 옥순을 더욱 섭섭하게 만들었다. 데이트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광수는 2위로 뽑아줘서 고마워. 나 오늘 다른 여자들과 대화하러 나가면 질투할 거야? 라며 여전히 들뜬 마음을 보였다. 옥순은 나도 내가 데이트 상대라 좋았어 라고 예의 있게 화답했다. 이 말에 감동받은 광수는 눈물을 펑펑 쏟았다. 이후 제작진 앞에서도 한참을 울던 광수는 같이 해서 좋았다고 하니까 그 사람의 진심이 느껴져서 좋았다고 밝혔다. 영수와의 데이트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온 현숙은 영수가 다시 자신을 찾자 아까 영자, 정숙 언니랑 대화해본다고 했잖아. 빨리 대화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돌려서 거절 의사를 표현했다. 그러나 영수는 누구랑 얘기하는 게 크게 중요하진 않거든? 이라고 오히려 현숙에게 직진할 의사를 내비쳤다. 이에 현숙은 영호 오빠랑은 딥토크 안 해봐서 오늘 한번 해보고 싶어라고 설명하며 영수와의 대화를 급히 마무리했다. 그럼에도 영수는 현숙의 뜻을 캐치하지 못했고 다른 솔로남들 앞에서 현숙과의 데이트 후 관계 진전이 많이 된 것 같아라고 자랑했다. 밤이 되자 23기는 다시 한자리에 모여 솔로남들의 1순위 선택을 확인하기로 했다. 솔로남들은 영원히 시들지 않는 블록 장미 꽃다발을 들고 7시간 전 선택했던 자신의 1순위에게 직행했다. 영수는 이변 없이 현숙을 택했고 영호 역시 영호라는 팬이 현숙이라는 연예인께 바친다며 현숙에게 프러포즈했다. 영식과 영철도 나란히 영숙을 선택했다. 광수는 이 픽은 없다. 이게 남자야 라고 외친 뒤 옥순에게 직행했다. 반면 영자순자는 공표로 고독정식을 먹게 됐다. 매칭된 솔로 남녀는 달빛 아래서 야식을 즐기는 심야의 데이트에 돌입했다. 현숙을 두고 영호와 1 데이트를 하게 된 영수는 초반부터 개그 멘트를 쏟아내 현숙의 취향을 저격했다. 영호도 이에 질세라 반바지를 이용한 개그로 현숙을 빵 터지게 만들었다. 현숙은 그런 영호에게 영호의 마음을 잘 모르겠다. 표현을 안 하니까라고 의미심장하게 말했다. 영호는 나 표현 많이 했어라고 해명했지만 현숙은 더해.
라고 압박했다. 잠시 후 영수가 화장실을 가자 현숙은 영호에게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여긴 그런 다양한 사람과 대화해도 되는 룰이 있는 곳인데 솔직히 다른 사람도 알아보라는 말이 서운했다고 토로했다. 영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현숙의 의도를 파악했고 제작진 앞에서도 앞으로 확실히 호감 표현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현숙에게 더욱 어필하겠다는 뜻을 드러냈다. 이번엔 영호가 화장실을 가자 현숙은 오빠를 기다리는 여자들이 2명 정도 있다라고 영수에게 귀띔했다. 영수는 그거랑 상관없이 내가 일픽이니까 헷갈리게 하고 싶지 않다고 직진 의사를 보였다. 결국 현숙은 내 선택은 첫인상부터 지금까지 똑같아라고 영호가 일픽임을 강조했다. 이 말에 영수는 착잡한 표정을 지었지만 데이트 종료 후 영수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영호님을 선택하겠다는 건지는 내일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야 할 것 같다라며 미련을 남겼다. 영식 영철은 영숙과의 심야 데이트에 자신들의 들픽, 영숙과 미픽, 순자 이 정확히 겹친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했다. 이 자리에서 영숙은 만인과 친하고 술도 즐긴다는 영철과의 성격에 거리감을 느꼈고 영철 역시 영숙과는 공감대가 부족하다고 느꼈다며 일픽의 변화가 생겼음을 알렸다. 반면 영숙은 영식과는 장거리에 대한 공감대를 확인했고 데이트 후 영식은 제작진 앞에서 이 사람의 감정은 일전에는 확신하지 못하겠다. 솔로나라 끝날 때까지 질, 일 데이트를 못하면 다음 기회를 빌려서라도 하겠다라고 영숙을 향한 강한 호감을 표현했다. 광수 옥순은 달빛 아래서 족욕 데이트를 즐겼다. 평소 요가를 즐기는 옥순은 광수 앞에서 요가 발가락 동작을 선보였다. 그런데 광수는 발가락이 끔찍하네라고 장난을 쳤다. 나아가 광수는 자전거 취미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여자친구랑 같이 타면 내가 계속 신경 써야 하니까 솔직히 귀찮기도 하다. 자전거 잘 타는 여사친과 타는 게 더 재밌다라고 마이너스 발언을 했다. 이를 들은 옥순은 씁쓸한 표정을 지었고 데이트 종료 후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우리 둘 다 사랑받길 원하는 성향 같아서 걱정이라고 털어놨다. 옥순의 속내를 전혀 모르는 광수는 여전히 온리 옥순임을 제작진에게 밝혔다.
직후 예고편에서는 영자, 옥순이 연이어 영수에게 관심을 보이고 옥순과 영수가 가까워지는 듯한 장면이 나왔고 그런 옥순을 보며 한숨을 쉬는 광수의 모습이 교차돼 솔로나라 23번지 로맨스 판도 변화에 대한 관심을 수직 상승시켰다. 나는솔로 23기는 일명 막차 특집으로 홍기를 꽉꽉 채워 내 짝 찾기에 나선 솔로 남녀들이 모인 기수다. 특히 변호사 영호, 아역배우 출신 영식, 무용 엘리트 출신 콜센터 영업관리자 현숙 등 초특급 커리어를 가진 출연진이 등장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그 어느 때보다 결혼에 진심인 솔로 남녀들이 펼치는 로맨스에 기대를 모아진다.